안녕하세요.
어, 어머니, 오랜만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 축하드립니다, 어머니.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 너무 잘 됐어요.
<laughs> 밴더빌트가 계속 어쨌든 top 이십 안에 계속 그 유지하는 대학이라고 들어갔다 나왔다는 대학이 아니라 근데 좀 그걸 좀 중요하게 여기는 애였기 때문에 일단 그래도 어, 해갖고 기대치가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럼요. 그리고, <laughs>
<laughs> 감사드려요. 처음에 진짜 몸으로 전화돼서 지금도 너무 뭘 모르는 엄마이긴 하지만 <laughs> 감사드리고요. 예, 항상 건강하시고 지금 하시는 일 워낙 지금도 잘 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앞으로 더 번창하시기를.
아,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뭐, 이제 요게 마지막 통화는 아니니까, 대학교 갈 때까지 또, 어, 아이, 그럼요.
네, 네. 아이고, 앞으로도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네, 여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대학교 소개, 대학교 입학 통계에 대한 자료를 갖고 왔습니다. 저번 달에 에모리 대학교 판을 빡 오픈을 했더니 댓글에 남겨주신 분이 다음 비디오는 조지아 State를 한 김에 Georgia Tech도 가면 어떨까요 했는데 why not? 생각이 들어가지고 Georgia Tech를 갖고 왔지. <laughs> Georgia Tech도 여러분들이 이게 tech, 이름에 tech가 들어가 있잖아. 막 칼테크, 엠아이티에 T, 테크놀로지가 들어가 있는 학교들이 tech school들이라고 부르거든. 나는. 학생 여러분들이 오해가 있는데 이게 공대니까는 공대만 있는 것 같지, 공대가 대부분이긴 한데 되게 구체적으로 막 세분화된 전공이 많은데 딴 전공들도 있어. 자연과학대가 있어. 거기에 있는 전공들 커버 안 하는 전공들이 약간 있어서 그렇지 어느 게 빈틈이고 어느 게 채워져 있는지, 자 입학률은 어떻게 되는지, 어느 정도의 학생들이 이 대학을 가는지 뭐 이런 거 한번 찾아봅시다. 출발. 자, 조지아 테크에 그냥 이천이십사 년 입학생들의 전체 통계 해가지고 시작해 봅시다. 요 표를 빡 보니까는 어, nearly 육십만, 육만 개의 student applied 이십사 년도에, 그 다음에 삼만 구천 명이 일 학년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한다는 소리야. 아, 대충 이거 사천 명이라고 치고 사 학년이면 사, 사십 명, 만 육천 명짜리 학교 되겠습니다. 자, 보면은 total application 요 정도 들어왔다. Admission rate 삼십삼 퍼센트나 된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조지아 State 밖에서 들어오는 서류는 십 퍼센트 정도의 입학률이다 라는 거지. 백십일 개의 나라, 여기 대한민국도 빡 들어가 있을 거고, 조지아 내부 백삼십 개의 카운티에서 들어왔고 오십 개 주에서 다 들어왔다 해가지고 이게 미국 영토인 나라까지 뭐 다 해가지고 들어왔다 뭐 요 소리요. 여기에서 보면은 전공들, 칼리지들. 자, 요 term만 잠깐 짚고 넘어갑시다, 학생 여러분. 자, 칼리지가 뭐냐면 이게 대학인데가 아니라 university가 종합대학교라고 생각하고 칼리지는 그 university 안에 있는 부서별 대학교 말이야. 자연과학대, 공학대, 경영대 하는 그 대, 대자가 칼리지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computing college가 있고 디자인 칼리지가 있고 엔지니어링 칼리지가 있어.
자, 여기서 어 조지아 Tech는 tech만 있는데 사실 computing, computer science 혼자 T 나와 있고 아예 그러니까 전공으로 있는 게 아니라 혼자 T 나와가지고 칼리지로 있는 거야. Engineering school 당연히 있을 거고 tech니까. 근데 liberal arts college 있다? 팔 퍼센트 학생들 재학 중이고 business college 있다? 이게 조금 컴퓨터랑 연결돼가지고 더 좋아. 비즈니스만 그냥 책만 파는 게 아니라 컴퓨터랑 어떻게 이렇게 해서 비즈니스 하는 측이니까. 그 다음 그냥 순수 과학이 이십 퍼센트 해서 이게 다 있습니다. 이게 design school도 있어. Industrial design 뭐 이런 거 여기 다 들어가 있어. 어, 여기 이게 학교가 종합대라는 걸 여러분들이 조금 다 그냥, 그냥 컴퓨터공학 아니면은 막, 막 기계공학 요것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짚고 넘어간 거고. 자, 요건 뭐 조지아주에 이따만큼의 카운티가 있는지도 나는 몰랐다. 근데 어쨌든 이렇게 많은 데서 들어왔다라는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봐. 그나저나 조지아 테크가 운동을 막 잘하는 게 있나? 이게, 이게 조지아 테크의 마스코트야. 꿀벌. <laughs> 웃어서 미안해. 조지아 테크 학생들에게 미리 사과를 드리지만, 아니 보통 마스코트를 정할 때는 귀여운 거를 하기보다는 좀 이렇게 우리 스포츠팀 마스코트가 많으니까 우리 팀이 강해, 알톡 막 이래가지고 막 호랑이, 독수리 뭐 이런 거 많이 하는 거 아닌가. 아, 열나 귀여워 꿀벌 이렇게 빡 해가지고 버즈, 버즈의 역사 해가지고 여기다 빡 써놨어. 뭐 천구백칠십이 년에 어, 주디께서 옐로우 자켓을 입고서 컸으면 천구백팔십 년도에 공식적으로 마스코트를 정하자 뭐 이렇게 됐다고 하는데 버즈 되겠습니다. 버즈.
아 근데 이게 이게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대학교를 잘 가는 게 사실 단기 목표지. 다음 학기 성적 잘 받고 끝낼 생각이면 옮기셔도 돼요. 근데 예를 들어 지금 막.
자, 그 다음 요 페이지는 조지아텍 페이지에서 통계를 내주는 편인데 뭘 보면 되냐면 요거 한번 보고 갑시다, 여러분들. 요 좀 확장할까요? 자, retention rate, transfer retention rate라고 했어요. 이게 뭐냐면 일 학년에서 이 학년 넘어가는 일 학년 애들이 다니고 이 학년 때 등록금 내는 재등록률 뭐 그런 해석하면 제일 가깝습니다. 근데 구십육 점 사 퍼센트면은 진짜로 it's not bad. 구십칠 퍼센트 이러면은 높은 편이거나 구십팔 퍼센트 나오면 거의 그냥 톱 수준. 왜냐면 이게 이게 학교가 마음에 안 들어서 후져서 나 나갈래 하는 학생도 일부 있지만 뭐 경제적인 사정이나 뭐 개인적인 사정이나 뭐 이렇게 돼서 뭐 가서 일을 해야 된다거나 학교를 휴학을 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 retention rate는 구십육 퍼센트. 이게 우리 우리 한국 사람들 군대도 가야 되니까는 뭐 이런 거 할 때 여기 다 포함되는 거걸라. 그래서 구십육 점 사 퍼센트 나오는데 쓸 수 나왔다. 그러니까 뭔 소리야? 뒤집어서 해석하면 들어가면 만족도가 꽤 있다. 요게 한 구십 퍼센트가 떨어지잖아요, 학생 여러분. 그러면은 이게 많이 티 나가는 거야, 밖으로. 자, 그 다음에 요 transfer student 페이지에 온 김에 짚고 넘어가면 이 transfer를 여기서 여기까지를 다 잡은 거야. 십구 년도에서 이십사 년까지 통계 뭐 이따만큼 지원해서 이따만큼 붙였고 들어온 학생들의 평균은 삼 점 칠 지피에이였던 사람들이 우리 학교로 편입을 했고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이 아래 설명을 보면은 프린스턴 리뷰에서 평가한 어, 취업률 number one 나왔다는 거. 이거 몇 년도에 number one이었는지 지금 올해 number one이라는지는 얘기는 없지만 평균 시작, 그러니까 초임 연봉이라 그러지. First year 취직하고 받는 연봉이 이렇게 높아? 컴퓨터 공학이 많아서 그런가? <laughs> 되게 많은데? 일억이 넘는, 일억이 훌쩍 넘는 돈 아니야, 한국 돈으로 하면은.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십 년 동안 계속 여기서 조사한 걸로 pay scale에서 이십 년 넘게 어, 조지아주에서 number one, 미국 전체에서는 십일 등, return, 그러니까 투자금 return율이 제일 높은 학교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는 겁니다. Research opportunity 요따만큼 있고 뭐 이런 설명도 있어. 또 아까 전공 얘기 있었으니까는 이것도 짚고 넘어가야지. 그냥 그냥 그렇다 하면 또 안 되잖아. 확실하게 보여주고 넘어가. 그러니까 Majors and Minors 페이지로 왔어. Undergrad 학부에서 제공하는 College of Computing이야. Computing College에서는 막 이렇게 있어. 우리가 그냥 예상되는 전공들이 쭉 있습니다. 요거가 마이너가 요게 부전공만 가능한 거고 요렇게 비에스나 BA 대 비에스만 하거든, 이 학교는. 그래서 비에스가 있으면 Bachelor of Science에서 어, 학부 졸업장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쭉 있고 그 다음에 design school이 버젓이 있다니까. Design school에는 건축과도 있고 전공으로 어, Construction Science야. 이게 이게 도시 설계학이 아니라 컨스트럭 도시공학? 어, 그 <laughs> 정확하게 한국말을 모르겠는데 industrial design 아까 얘기했지, 있고 music technology가 있어. 특이하지. 그러니까 음악적으로 내가 활동도 하고 좀 소질이 있고 하면은데 테크놀로지 기술에 대한 연구를 하는 과들이 있단께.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engineering school에는 뭐 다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엔지니어링 전공도 다 있고 특이한 것들도 있고 넘어가 봐. 자, 근데 요게 문제. College of Science. College of Science도 순수 과학들 전공 여기 다 들고 있습니다. 생각나는 것들. 자, 그런데 그냥 liberal arts college 학교가 있어. 그런데 쭉 내려보면 A B C D 순위 걸랑 여러분. 쭉 내려오다 보면은 어, 어, 어 해서 뭐, 뭐 마이너들도 있고 이렇게 쭉 있는데 이렇게 내려다 보면 어, 경제학과 꽉 있어. 있어. 경제학과랑 International Affairs, 뭐 International Relations 이런 거 역근과도 있고 다 좋은데 English E자에 오면 English인데 영문학과는 없어. 영문학과는 안 해. 이따가 J 내려가면 저널리즘과도 없어. 이런 식으로 일부 없는 과들이 있어. 근데 Communications 과도 있어. Korean은 마이너로 있어. Sociology는 전공이 없어. 마이너로 있어. 뭐 혹시나 사이칼리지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 사이칼리지도 없냐? 사이칼리지는 아까 순수 과학에 또 들어가 있어. 사이칼리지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는 사실 거의 다 있는 셈이야. 영문과 못 찾았다. 여기서 영문과 없는 것 같고 나머지 씨 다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느낌에 가까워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business school이 있는데 아예 대놓고 business admission도 있지만 interesting한 거는 이 비즈니스과들이 뭐 요런 거 마이너를 갖다 같이 붙여준단 말이야. Computing and business 같이. 이게 이게 좀 여기만의 unique한 면이 아닌가 하는 전공은 그렇게 되고 넘어가 봐. 자, 여러분, 여기는 Common Data Set이야. 이십사 년도, 이십팔 년도 Georgia Tech의 Common Data Set에 들어와 있는데 씨세븐, 선생님 항상 얘기하지, 씨세븐 칸이 제일 어, 확실히 봐야 되는 것들. 그러니까 뭐냐면 academic 항목은 뭐 보고요. Non academic 따라서 뭐 특별활동 personality는 어떤 면을 봐요. 근데 Georgia Tech 원서가 많이 들어오고 이게 이게 대형 학교다 보니까 이렇게 막 굵직굵직하게 보지 디테일한 것들을 크게는 안 본다. 근데 문제는 이 조지아주가 코로나 시절 오 년 전에도 SAT, ACT가 필수였어요. 이게 안, 타협을 안 했단 말이야. 야, 어쨌든 니네가 <laughs> 알아서 시험 보고 점수 내. 낸 사람만 받아줄 거야. 이랬던 완전히 그냥 한 번도 optional이었던 적이 없는 게 Georgia State거든. 그, 그 중에 Georgia Tech이 들어가 있는 거고 University Georgia도 마찬가지였고. 자, 근데 여기 봐라. 아까도 standardized test가 very important도 아니고 important 아니고 <laughs> 보기는 본다. 야, 이게 뭐야? 응? 필수로 빡 했으면 좀 많이 보니까는 그걸 필수였겠지 하는데 또 그냥, 그냥 봐요. 그냥 고려는 합니다. 높으면 좋고 뭐 일단 나머지가 좋으면 에스에이티는 넣는, 넣긴 넣는데 안 봐도 되고 뭐 이런 느낌인 거야?
이게 뭐니? 그냥 consider만 하는데 왜 이렇게 필수로 그냥 그렇게 빡세게 밀고 왔던 거야? Personal quality가 제일 중요하대. 당연히 in-state 학생들 유리하게 in-state 정부 지원금을 받는 학교니까는 우대를 해줘야 되고, 이런 것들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 에스에이티가 항상 필수였다면 에스에이티는 몇 점 받는데 에이씨티는 몇 점 받는데 이런 식이야. 이거 봐. 에스에이티를 어, 작년에 낸 사람 칠십칠 퍼센트, ACT 낸 사람 삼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가 넘지. 그러니까 둘 다 낸 놈이 있다는 <laughs> 소리. 백 퍼센트 넘 필수였다니까. 근데 에스에이티의 바닥, 바닥 이십오 퍼센트라는 소리야. 여러분, 이거 확대해 줄까? 자, 바닥 이십오 퍼센타일이 천삼백칠십, 중간이 천사백육십. Asian들이면은, Asian 특히 남자이면은 사실 너무 많으니까 tech를 원하는 사람. 그러면은 여기를 봐야 될 것 같아. 상위 이십오 퍼센트가 그게 칠십오 퍼센티일이라는 소리거든. 거기 구간은 평균이다. 요런 정보도 한번 보고 넘어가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이런 데이터는 그냥 참고만 해. 나중에 대학 갈 때 꼭 여기를 뭐 가자 뭐 아니, 이게 아니라 그냥 두루두루 보는 거야. 여러분들이 지금 조사하고 관심 있게 보고 싶은 거는 최상향, 상향, 뭐 적정, 그냥 또 유명하니까 안전, 뭐 요런 데도 두루두루 정보를 이렇게 보면서 자체적인 동기부여도 가지고 관심도 가지고 얄팍한 이런 기본 대학에 대한 지식과 상식. 어, 이게 조지아 테크가 tech school이지만은 종합대학이다. 자연과학대와 디자인과도 있다. 는 거 정도만 해도 오늘 뭔가 얻은 거 아니니? <laughs> 자, 선생님 또 다음 학교 어디로 했으면 좋겠는지 여러분들 댓글에다 남겨주세요. 다음 학교 거의 다 커버는 했거든. 그래서 여기 채널에 들어와서 이 검색을 하거나 대학교 소개 그 목록에 들어가면 진짜 한 백 개 비디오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쭉 보다가 없는데 싶은 것도 좋고 다음 아이디어가 있는 학교들 중에 많이 남겨주십시오. 그러면은 뭐 알아서 했던 거는 건너뛰고 뭐 아니면 여러분들께 링크 찾아드리고 또 다음 거 했으면 좋겠다 아이디어 드시면 조사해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할 수 있는 비디오 아이디어가 되니까 저한테도 도움이 되고 학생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고 다음 비디오에서 만납시다. 바이바이.